그죠?
선생님은 지각비 아니에요?
나는 안 해. 대단하죠?
뭘요?
나는 지각비 안 해. 두, 두 시 삼십육 분에 오는 이런 거를 우리가 배신이라고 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배반 사건이라고
근데 특히 전화를 또 꺼놓으면은 진짜 배신감이 들어요.
아니, 저 투지폰이 고장나가지고 없어요.
뭐 주로 그런 핑계를 댑니다.
아니, 저 저 카톡밖에 안 돼요.
나는 다 이해를 해요. 그래서 네, 그럴 수 있는데 다 이해를 합니다. 다 뭐라 그러는 게 아니라, 아, 네가 뭐 잘못했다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 그럴 수 있냐 이제 이런 거죠.
아니, 다음부터는 지각비 안 해, 안 해.
<laughs> 얘기를 해보죠. 아니 뭐 이제 지각비 시스템에 대해서 좀 이따 설명 좀 해드릴게요. 자, 지금 이제 계속해서 봅니다. 그래서 이게 아 이거 씨 배 먹으면 배.
네.
이 단어가 의미를 두 개를 가지고 있으면, 아, 똑같은 발음인데 의미를 여러 개 가지고 있으면 문맥을 살펴서 이게 뭔가를 살펴봐야 돼요. 내가 배를 먹어봤냐고 물었을 때 여러분 이 배를 먹어봤냐고 이렇게 하지 않았죠? 배가 많이 나왔습니까? 라고 할 때 이 배를 상상하지 않잖아. 그러니까 그 배라는 단어 가지고 얘가 뭔지는 모르는데 앞뒤를 읽어봐야 이 배가 뭔지 알잖아. 얘가 동음 다의어 그런 거 들어봤어요? 서로 소인데, 그러니까 음은 똑같은데 의미가 여러 개인 거.
동음이요.
의미가 두 개일 때 동음 이의어, 세 개 이상일 때 동음 다의어. 다의어. 처음 들어봐요? 새로운 국어 이론이 내가, 내가 만들었나? 아, 먼저 자연수의 서로소가 있어요. 자연수의 서로소. 자연수의 서로소는 뭐죠? 그놈하고 저놈 두 대상이. 그래, 그래 이거 보자. 그러니까 손을 이렇게 드는데. 그래, 자연수의 서로소는 무슨 의미야? 리진아 백오십구 페이지입니다.
네.
자연수의 서로소는 어떨 때 쓰는 용어죠?
그 일 위에 공약수가
그렇죠. 공약수가 일 뿐인 관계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거죠. 그죠? 공약수가, 공약수가 일 뿐인 관계. 이 고삼쯤 되면 이게 복습하기에는 좀 너무 이렇게 쉬운 내용이거든요. 엊그제 이제 고삼 학생들이 와서 두 집합이 서로서래 라는 상황이 줬어요. 근데 얘랑 개념이 섞인 거야. 자연수의 서로소랑 집합의 서로소가 섞인 거야. 집합의 서로소는 교집합이 공집합인 관계를 집합의 서로소라고 하거든. 근데 개념을 섞어서 애들이, 고삼 애들이 이걸 뭐라 그러냐면 두 집합의 서로소라고 문제에 나와 있는데 어? 그럼 두 집합의 교집합의 원소가 일뿐인 관계 아닌가요? 라고 이렇게 섞어서 얘기하더라고. 다른 겁니다. 배랑 배는 다른 거예요. 집합 중에 경우의 수를 다루는 집합을 사건이라고 하는데, 사건 에이비에 대하여 교집합의 원소가 하나도 없는 상태를 우리가 배반 사건이라고 합니다. 배반 사건. 좋습니다. 그래서 사건과 그 시행에 관한 용어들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